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7월 19일 화요일, 지금 1시 48분이고요. 현재 지수는 코스피는 0.33% 하락, 코스닥은 0.41% 상승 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롤링만 계속 했어요. 주구장창. 자, 지금 CIS 이제 계속 제가 걸어온 게 지금 팔리고 있는데요. 자, 제일 먼저 셀리버리. 셀리버리는 오늘 매매가 없었습니다. 지금 일봉 자리가 애매해요. 아예 팍 치고 올리든지. 지금 자리는 좀 내려오는 게 좋긴 한데 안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사고 싶은데요. 지금 오늘 뭐 매매를 안 했고. 자, 파인디지털. 자, 이게 롤링이죠. 예, 롤링이죠. 자, 일봉 롤링을 보시면, 자, 계속 했죠, 계속. 네, 계속 했어요. 사면서 이 빵 터지길 기다린 거예요. 매일매일 이제 수익을 챙기면서 오늘 다 팔았죠. 네, 다 팔고 난 뒤에, 자, 앞에 다 팔았죠. 팔고 다시 샀습니다. 사서 일부 팔고요. 현재 홀딩 중입니다. 여기 판 물량을 다 사진 않았죠, 당연히. 다시 또 내일부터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지켜보다가 계속 대응할 겁니다. 자, 다음은 카나리아 바이오입니다. 자, 초반에 사가지고요. 이선 근처에서 팔고요. 다시 또 떨어진 거 판 물량은 또 매수해서 또 팔고, 또 일부 매수, 또 판 물량 다시 또 매수, 또 일부 또 줄였습니다. 현재 보유 중이고요. 자, 비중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총 매수 비중의 한 15% 정도 매수했습니다. 현재. 일단 예, 홀딩. 자, 진매트릭스입니다. 일봉상 자, 8,560원, 한 70원. 요 금액만 이탈하지 않으면 롤링을 계속할 생각입니다. 자, 초반에 사서 물렸어요. 예, 물렸지만 괜찮아요. 예. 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때는 뭐 손실이지만, 예, 일부 팔아서 비중 줄였어요. 여기 판 물량을, 산 물량을 줄이고, 다시 또 사고 팔고, 또 사고 사고. 자, 이제 여기서 수익권. 자, 이제는 지금 현재 수익권이에요. 여기서 이제 팔고 팔고, 나머지는 현재까지 홀딩입니다. 얘도 아마 특별히 없으면 다음날 내일까지 또 가져갈 거예요. 내일도. 자, 아이캐스트 효자 종목 저한테는, 자, 일봉상 이 상한가 기준을 만들고 난 뒤에 음봉 빼고요. 자, 쭉 내렸죠. 근데 거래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번 빵 줬어요. 당연히 먹었겠죠. 어떻게? 네, 요렇게요. 사서 팔고 팔고 계속 팔았어요. 계속 계속 팔다가 빵 터졌을 때 거의 다 팔고요. 자, 여기서 마지막 다 팔았습니다. 팔고 또 여기서 이제 다시 또 모았죠. 모으고 모으고 또 이제 일부 비중 줄이고 현재는 보유 중.
현재 뭐 약간 손실 중이에요. 0.8% 정도 마이너스. 예. 자, 세림 BNG. 아, 이 종목을 너무 저하고 좀 이렇게 흐름이 좀 잘 맞았어요. 일봉상, 자, 6거래일 맞죠? 6거래일 가까이 하락하고 어제 도찌. 오늘도 자, 이게 뭐 그게 크진 않아요. 상승폭이 2.5%인데, 자, 처음에 사가지고 팔았죠. 판 거 다시 샀어요. 계속 이제 분할로 또 팔았습니다. 팔고, 자, 다시 또 추가 매수해가지고 비중 줄었으니까 다시 사서 또 팔았어요. 이게 계속 48, 48. 자, 지금도 사도 되겠죠. 지금 사도 되죠. 지금도. 얘도 계속 갑니다. 언제까지? 이런 빵 한번 터질 때까지요. 자, MPC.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빵 한번 나오겠죠. 언제 나올지 몰라요. 하지만 나오겠죠. 그때까지 롤링합니다. 자, 초반에 바로 사서 팔고, 떨어지니까 또 샀죠. 또 분할 다 계속 팔았어요. 계속. 그러다가 다시 또 이제, 자, 좀 빨리 사긴 했어요. 하지만 이때, 아, 그래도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샀는데 어쨌든 물렸습니다. 그렇죠? 물려서 일봉 이제 손절하고 다시 또 매수하고 팔고, 또 사고 팔고. 네, 이거는 뭐 지금 뭐 수익이죠. 현재 당연히 수익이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CIS. 자, 이런 종목도 자, 롤링합니다. 예, 계속 합니다. 계속. 예, 매일 먹고 있어요. 얘는 아침에 하락할 때 매수해가지고 팔고 팔고, 또 떨어지니까 또 매수, 또 오르니까 또 팔고요. 이거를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걸어 놓는 거예요. 이거는 제 호가창 움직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정말 지루하죠. 그냥 걸어놓고 다른 종목 매매하시면 돼요. 자, 얘도 마찬가지. 이제 이 선이 점점 내려오고 있죠. 조만간 골든크로스 나면서 한번 빵 올릴 때 있겠죠. 네, 그때까지 롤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종목, 예, 롤링 마무리했고요. 뭐 지금도 이제 뭐 방송 끝나고 또 오르면 또 팔 수 있겠죠. 자, 아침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기법은 자, 몇 개월이면 충분합니다. 몇 개월, 1년이면 얼마든지 배워요. 기법은. 문제는 뭐다? 심법인데요. 심법, 비중관리, 평단관리예요. 아무리 여러분들 기법이 좋아도 1차 매수할 때 비중관리가 안 되면요, 이런 고점에서 확 사버리고, 정작 비중을 싫어할 때는 조금만 사고, 자, 위험한 자리에서는 더 갈 것 같으니까 많이 사고 이러면 안 된단 말입니다. 그 비중관리는 여러분들 많이 매매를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 소액으로 비중관리 연습하십시오. 이거는 뭐 우리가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요, 본인이 직접 해보셔야 돼요. 그 경험치에서 나오는 그런 감이 있어요. 아, 요럴 때는 비중을 이렇게 줄이고, 자, 이럴 때는 좀 팔고 다시 또 사고, 아, 이럴 때 좀 비중 좀 실어야 되는구나. 이런 거를 직접 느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일 롤링의 기본은, 자, 롤링이 rebalancing 많이 들어보셨죠? 올롤링은 제가 한다 해가지고 올로르 플러스 롤링에서 올롤링인 거예요. 그걸 이제 엑셀로 관리도 하고, 너무 좋죠. 엑셀로 관리하고 하니까 되게 편하죠. 되게 체계적으로 하죠, 체계적으로. 근데 엑셀 관리가 안 되면 키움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 지금 내가 손실인지 최종 수익인지 몰라요. 왜? 이미 이전에 손절한 금액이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을 이제 체크를 안 해놓으면 모르죠. 근데 자, 엑셀로 관리하는 경우에, 자, 엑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이제 회원분이 이걸 이제 만들어 주셔가지고 잘 쓰고 있는데, 이건 그 아침에 제가 예시를 든 거고요. 이렇게 다 입력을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이 당일날 딱 이제 마무리가 되면 매수 평단가, 매도 평단가, 수량이 나오잖아요. 그거를 자, 1이 매수고 2가 매도입니다. 입력해 보시면 돼요. 입력. 자, 오늘 뭐 예를 들어 셀리버리다 만약에. 자, 코드 번호. 자, 여기 종목 코드를 넣으면 보세요. 268600이죠. 셀리버리가 딱 치면 바뀝니다. 자동으로. 셀리버리 현재가가 바뀌어요. 보세요. 네, 바뀌었죠. 바뀌잖아요. 자, 1번 치면 매수, 2번 치면 매도입니다. 자, 단가. 오늘 이제 4848 해가지고 최종 매수 뭐 평단가가 뭐 36000이고 500주 샀다. 근데 판 물량은 367000이고 뭐 350개를 팔았다. 날짜는 오늘 거죠. 컨트롤 세미콜론 하면 딱 떠요, 이렇게. 자, 이렇게만 관리해 놓으시는 거예요. 그 한 건 한 건 다 적는 게 아니고. 자, 그럼 현재 자, 37,300원이니까 현재 수익률은 2.18% 맞죠? 현재 150주 가지고 있고. 자, 손익분기단가. 자, 이 주가가 34680이 되면 본전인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판다 치고요. 34700이면 약간 수익이겠죠. 맞죠? 4만원. 아, 3,700 맞죠? 요거 3,000원 정도 수익이죠. 그러니까 현재가로만 판다. 37300. 그러면 자, 39만원 수익이에요. 이게 관리하시는 거예요. 자, 제발 이 영상을요, 허투루 그냥 넘기지 마시고 이걸 보고요, 아, 나도 저렇게 해봐야겠다 이러신 분들은 정말 주식이 너무 재밌습니다. 손절도 너무 자유롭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뭐 본인 이제 정신 승리일 수도 있겠지만 아니요, 해보시면 알 거예요. 너무너무 좋고요. 이 올롤링 관련된 거는 뭐 제 블로그나 우리 카페, 제 영상이 많아요. 한번 보시고 한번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십시오. 예, 분명히 도움됩니다. 분명히요.
자, 그리고 혹시 올롤링 해보고 싶다, 이 소식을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 블로그 가셔가지고 서로 이웃 신청하시면 제가 승인하면요, 예, 글이 다 보입니다. 공부하시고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그리고 서로 이웃, 아, 저는 블로그를 안 하는데 서로 신청 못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 서로 해가지고 여러분 블로그를 제가 보려는 게 아니에요. 저는 안 봅니다, 여러분 거. 단지 그냥 무임승차, 예, 지나가는 분들한테 제 글을 다 보여드리기 싫어가지고 일부러 이렇게 서로 이웃만 보이게 해놓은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는 거지 뭐 다른 이유는 없으니까 본인이 블로그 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서로 신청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엑셀은 이렇게 닫고요. 자, 이제 지수를 한번 볼까요? 지수. 자, 오늘 같은 날 매매 괜찮죠? 크게 뭐 빠지지도 않고 맞죠? 비록 뭐 지수는 크게 뭐 오르고 내리기도 하지 않지만 그래도 매매하기는 괜찮은 거예요. 오늘 같은 날은. 자, 일봉을 한번 볼까요? 일봉. 자, 위에가 코스피, 아래가 코스닥이에요. 자, 보죠. 이제 골든크로스 난 뒤에 5선 잘 지지하면서 지금 약간 들어올리고 있죠, 조금씩. 아직 코스피 약간 늦지만. 자, 여기서 이제 최대한 20선 이제 누웠다가 돌리면서요, 밀고 올라가야 돼요, 계속. 여기서 다시 또 이탈한다. 아, 그러면 진짜 시간 많이 걸릴 겁니다. 여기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 자, 지금 물론 이제 매매 가능하죠. 매수도 가능하고. 하지만 혹시나 여기서 이탈한다, 바로 다시 위험관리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무리하게 막 베팅을 하고 그러지 마시고, 아, 물린 종목 많을 거예요. 그런 종목이 이제 반응을 주면, 예, 크게 변동성을 주면 일부 팔고요. 떨어지면 다시 매수하십시오. 네, 그게 뭐죠? 롤링이죠. 한번 해보세요. 이건 제가 아무리 좋다 해도 여러분 직접 느껴보셔야 돼요. 예, 너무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남은 시간, 예, 성투하시고, 전 오늘 밤에 원래 10시에 멤버십인데요. 오늘 제가 개인적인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늘 밤에는 10시 30분에 멤버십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칠게요.